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이곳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4층 곤충 표본 전시실입니다. 맨 안쪽에 이렇게 관계자의 출입금지가 있는 이곳은 우와하하하 우와하하하 이 어마어마한 물량의 곤충 표본들이 있는 곤충 창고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얼마 전에 인도네시아에서 곤충이 수입되었는데 오늘 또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곤충 표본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만천곤충박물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만천의 큰 힘이 됩니다. 자, 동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순간 초파리가 꼬인 것 같아서
<laughs> 아하, 그러면 살짝 건조가 안 됐다는 소리네요.
냄새가 조금 납니다.
예? 아하, 이 친구들 정말 그럼 묵직하겠네 또 이거. 자, 아하, 근데 전번에 참 그 언박싱 할 때 그 신문지가 우리나라 거였잖아요.
약간 무게는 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신문지가 보이는데 이거 설마 또 이것도 우리나라 겁니까?
이제 좀 이거는 위에 하나 깔아줬는데 <laughs>
야, 이거 뭐지? 걔들은 신문지가 없어? 우리나라 신문지를 쓴다고? 정말 신기하다. 뭐, 예, 신기하지만 뭐, 아이가 알겠습니다. 자, 신문지를 걷고 그 안에 있는 곤충 표본들을 한번 어떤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는지, 얼마나 다양한 곤충 표본. 전번에는 그 기데온하고 약간의 그 한 세 가지 정도가 수입된 게 그저껜가 그렇죠.
이제 다른 거 세 가지 정도
근데 자, 오늘은 어떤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었다, 열었다. 뭡니까? 뭡니까? 처음 거 약간 다릅니다. 뭔가 결이.
예, 하늘소가 좀 있네요.
아하, 하늘소 종류가,
이게 아마 열려있네요, 이게.
어이구, 어이구. 아, 이 녀석들이 이게 안 말랐으니까 가는 동안에 마르라고. 아하, 이거 제법 큰, 하늘소가. 자, 이런 건 좀 나쁘지 않죠. 들어왔습니다. 일단 많진 않지만. 자, 다음은 또 뭡니까?
이번에도 하늘소.
하늘소? 아, 네오세람빅. 아, 이게 인도네시아에도 있구나. 이게 원래 태국에 많이 있는 건데. 자, 다음 뭡니까?
이것도 하늘소인데 이거는 왜 두 종류가 있는 건지 얘네 두 마리만 다른 건지 약간 섞였네요.
하늘소? 요번에? 아하, 오호, 요번에 하늘소를 좀 보냈군요. 나쁘지 않습니다. 만천 하늘소 좋아하니까. 자, 다음은 또 뭡니까?
또 약간 두세 종류가 섞인 듯한 하늘소 하나가
아하, 요것도 하늘소네. 요거는 얼마 전에 태국에서 들어온 그놈하고 유사한 놈이네요.
얘가 좀 비슷해 보여.
오호, 그죠?
야, 요런 거 좋지, 요런 거. 요런 거를 좀 보내야지 이게 기분이 좋아지는데 말이야, 이 친구들 말이야. 어? 어쨌든 하늘소가 제법 들어왔습니다. 하늘소 좋아하는 친구들 빨리 오셔가지고, 예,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하, 요거 기분 좋다. 요거 기분 좋다. 자, 다음 뭡니까?
전에도 왔던 기데온이 또 이렇게 <laughs>
예? 아, 기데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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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용 기데온. 아이고, 야, 이거 보니까 묵직하네. 좀 덜 말랐네. 큰일 났네. 이거 건조해야 되네. 자, 다음 뭡니까?
또 기데온.
또 기데온, 또 기데온. 이야, 사이즈가 좀 듬직한 놈들이 꽤 보입니다. 좋습니다. 사이즈가 크면은 뭐, 예, 나쁠 게 없지요. 다음은 또 기데온, 또 기데온, 또 기데온, 또 기데온.
또 이제 기데온.
세 번째, 와하, 그렇구나.
기데온이 좀 살짝 열려있긴 하네요.
이야, 이게 아마 덜 말랐으니까 오는 동안에 마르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도움은 딱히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또 기데온.
또 기데온이에요.
그렇군요. 자, 끝났습니까? 기데온은?
이거 좀 기데온은 이제 안 보이고 이제 좀 새로운 게 또 왔는데
아하. 요거 따로 포장되어 있네. 요거 뭐지?
이제 원명
아, 키론키론.
예.
카카서스, 카카서스 애들이 말하는, 아하, 휴지를 곳곳에 넣은 거 보니까는 이제 막, 아, 코카서스가 진짜 없나 봐요.
예, 저희도 지금 원명이 대형육, 그러니까 9 이런 애들부터가 없는데 아, 이거 좀 아쉽게 됐네요.
근데 하여간 이게 10이네. 왜?
다리가 좀
아, 정말 이 친구들 정말, 아이, 하여간, 예. 코카서스 키론 원명아종이 조금 뭐 한 열 몇 마리, 20마리 정도 되겠나? 하여간 좀 들어왔습니다. 키론 원명아종 필요하신 분 11,000으로 고고. 그리고 이야, 난 요게 마음에 들어. 난 요게 마음에 들어. 이 다양한 하늘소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한 거의 뭐 한 67마리 꽤 됩니다. 하여간. 예, 자, 다음은
가려서 못 봤는데 기대. 이거 이제 가려서 못 보고 있었는데 하나가 더 있.
아, 그 숨어져 있었구나. <laughs> 하나 더 있습니다. 기대원 필요하신 분 됐고, 자, 다음은 아, 또 한국 신문이 좀 들어있고요.
다음은 신문 한 장 있고 이제 이렇게 나무 상자가 하나 있고 밑에 또 이렇게 크게 한 박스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뭐가?
이중 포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또 있는데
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요거 뭐 귀한 건가? 귀한 거 보낸 게 없는데 신기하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었습니다. 응? 아이고, 포장 잘했네 생각보다. 어이? 포장 잘했어. 포장을 잘했습니다. 무엇이, 아, 나비로구나. 나비. 하나만 열어보실래요, 살짝?
네.
나비.
이것은 아, Papilio carna입니다. Carna. 예, carna를 좀 꽤 됩니다. 마리수가. 아하, 보냈군요. 이거 전번에도 좀 수입한 것 같은데 어쨌든 Papilio carna가 필요하신 분, 이게 올해산입니다. 11,000으로 go go. 자, 알겠습니다. 덮어주시고요. 자, 마지막 저 큰 거 궁금하네요. 궁금궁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 곤충 이거 수입을 안 할 수도 없고, 아, 정말 참 뭐, 예, 수입해야죠. 예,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하, 이거 뭐지? 어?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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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신문지.
아, 이만하게 하려면은 큰 건가 아니면 과대포장인 건가?
아, 하나 살짝 열어보십시오. <laughs> 이야, 이거.
큰 거긴 합니다.
오, 암컷이로군요. 이야, 암컷인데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자, 보십시오. 예? 아틀라스인데 그 밑에 서울 아산병원 <laughs> 유한양행 이런 삼각지에다가 아틀라스를 싸서 보냈습니다. 아하, 참나원. 어쨌든 이게
요건 또 더듬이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암컷이라서 감춰진 건가? 알겠습니다. 자, 아틀라스. 야, 한국 삼각지에 쌓여져 있는 아틀라스가 필요하신 분 11,000원 go go. 이거 진짜 아주 재미난 일 아닙니까? 아이러니합니다. 자, 삼각지가 없어가지고 너무 커서 이렇게 신문지를 이용해서 삼각지를 만들었는데 그 신문지가 바로 한국산이라는 것. 그런데 안에 들어있는 것은 아타코스 아틀라스 인도네시아산. 아하, 알겠습니다. 아, 꽤 많이 보냈군요. 아까 겉에 뭐라고 써있는 것 같았는데, 그죠?
글씨가 이렇게.
아, 이게, 아, 그렇구나. 아틀라스가 334마리 많이도 보냈네. 자, 아틀라스 필요하신 분 11,000으로 go go. 아까 카르나, 기데온, 그리고 코카서스 하늘소 이렇게 또 수입이 되었습니다. 오늘 곤충 표본 언박싱은 바로 인도네시아 자바편이었습니다. 동영상 속에 나오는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곤충 표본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아틀라스 그동안 없었는데 진짜 많이 들어왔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